오늘 엄쌤과 함께 해볼 수업은, 오늘은 어떤 분이 유튜브 댓글창에 as와 while의 차이를 알려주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그걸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이게 어떻게 해서 이 질문이 나왔는지 제가 이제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이런 걸 한 적이 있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국을 끓이다가 어, 내가 손을 베었어.
음. 배웠어. 음.
국을 끓이다가 아, 야채를 썰다가 손을 비었어.
음.
이런 걸 할 때 제가 as를 쓴 적이 있었어요.
음, 네.
As를 쓰고 그 다음에 뒤에 I was cooking, as I was 뭐 boiling 이런 식으로 썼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보통 이제 as를 그런 식으로 쓰기보다는 이런 때는 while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하는 동안. 음.
근데 as를 저런 식으로 주어에다 비아이엔지를 써서 해도 되나? 그래서 물어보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as와 while을 한번 구분을 해드려야지 했는데 오늘 그런 강의를 해보게 됐습니다.
음.
우선 이제 둘의 공통점이 있어요.
음.
뭐냐면 사건 두 개가 있어야 하고요. 그 사건이 굉장히 비슷한 시기에 거의 동시적으로 생길 때, 어, 그럴 때 이제 어, as나 while을 쓰게 되고요.
음. 음. 음.
그걸 우리나라 말로 예쁘게 해석했을 때는 뭐뭐 하다가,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면서 뭐 이런 느낌의 어, 해석법으로 이제 해석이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죠.
음. 하다가 하는 동안 면서.
그러면 이런 게 나왔을 때 그럼 나는 as를 써야 될까?
음.
While을 써야 될까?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차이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우선 차이점은, 공통점은 이거지만 차이점은 뭐냐면 어, as의 경우를 먼저 보면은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긴 일어나지만, 자, 이게 아주 찰나, 순간에 어떤 사건 하나, 근데 사건이 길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짧게 이어지는 어떤 하나의 사건이 탁 동시에 겹쳐서 탁 일어났을 때, 그럴 때 쓰는 게 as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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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예를 들어서 야, 내가 야채를 썰다가 손을 벴어.
음.
이걸 보시면 야채를 써는 동작과 손을 비는 동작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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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써는 건 왠지 길게 쓰는, 써는 것 같아요.
음.
막 썰고 있다가가 돼야 되니까 비아이엔지를 쓴 거예요.
음.
네.
음.
그런데 동시에 일어나는 다른 두 번째 사건인 손을 베는 거는 손을 계속 베이나요?
음. 빼는 거. 네. 아니죠. 순간 쫙 빼는 거죠.
순간 딱 베는 거죠.
어.
그런 포인트. 요런 때는 as가 더 잘 어울린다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럼 while은요?
While은 그 두 번째 사건도 동시에 같이 길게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설명할 때 제일 많이 드리는 게 뭐냐면, 한석봉 거기서 엄마가 나는 글씨를 쓸 테니 넌, 아니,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씨를 쓰거라.
어. 어. 떡, 떡을 썰 테니. 어, 너는 글씨 써라.
그러면 요이 땅 하면 엄마는 계속 얘는 계속 그런 상황.
어. 어. 계속 떡 썰고, 얘는 계속 글 쓰고, 그래야지 while이라고.
그게 while인 거야. 어, 어, 어.
어.
근데 아, 그치.
계속 같이 뭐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나는 여기서 요거하고 쟤는 저기서 저거 하고 요런 느낌일 땐 while이지만, 아까 이거 손 비는 거 보세요.
어. 그래서 뭐 하고, 어. 음.
막 이렇게 써는 건 진행되는 것 같지만 손 탁 비는 건 찰나란 말이야.
음. 착 비는 거는 순간이니까.
그때는 as예요.
음.
그래서 그게 다른 건 거예요.
음.
그럼 한번 해볼까요?
I found it as I was getting rid of her things. I found it as I was getting rid of her things. I found it as I was getting rid of her things.
I found it as I was getting rid of her things.
내가 방에 들어가면서 불을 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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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그럼 as as I was 들어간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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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들어간다고 해볼게요.
Walk, walking into the room.
Walking. 음. 음, as I was walking into the room 이런 식으로 하면 방에 이제 승승승승 걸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죠.
음. 들어가면서 어,
그런데 내가 그때 불을 탁 껐어.
어.
그러면
그 I turn off the light.
맞았어요. 그래서 걸어 들어가는 것도 그렇게 되게 기, 방이 엄청 크면 <laughs> 한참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냥 문 열고 바로 방이면은 쏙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그러면은 굳이 빙를 안 써도 상관없어요.
음,
써도 되지만 써도 되지만 그러면 as I was walking into the room 해도 되고 as I walked into the room 해도 되고.
음, 어, 어, 음, 어허,
그래서 뭔가 계속 들어가는 느낌을 주려면 ing를 쓰고 그냥 짧게 들어가려면 walked into the room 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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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불을 딱 끈 거는 찰나에 생기는 거니까 as를 쓴 것뿐이에요.
찰나. 음, 음,
그래서 I turned the light이 되는 거죠. 그래서 as I walked into the room, I turned off the lights. As I walked into the room, I turned off the lights. As I walked into the room, I turned off the lights이 된 거고요.
As I was leaving, Brian told me we might have a buyer for the house. As I was leaving, Brian told me we might have a buyer for the house. As I was leaving, Brian told me we might have a buyer for the house. As I was leaving, Brian told me we might have a buyer for the house.
As를 쓸 때 되게 많이 쓰는 건데 내가 버스에서 내리다가 발목을 접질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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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하려면
그럼 as I as I got off the bus, 내가 삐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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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어, I I sprained the my 아, my ankle.
음, 그쵸? 그래서 as I got off the bus, I sprained my ankle 해도 되고, 왜냐면 내리는 것도 그냥 스르륵 내릴 수 있으니까 굳이 I, 빙를 쓰지 않아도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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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있는 중에 어, 음, 음,
근데 내가 약간 슬로우 모션처럼 그때의 상황을 너무 실감 있게 표현하려고 내가 그렇게 막 터벅터벅 걸어가면서 내리고 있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싶다면 as I was getting off the bus 하다가 I sprained my ankle.
음, getting off, 음, 음,
접지르는 건 한순간이니까요.
음, 음, 음,
그럴 때가 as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해놓으면 아닌데 as도 되게 순간 찰나 딱 되는 게 아니라 되게 긴 시간에 걸쳐서 뭔가 천천히 변하는 것도 as 쓰던데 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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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자연현상 같은 데 되게 많이 써요. 뭐, 음, 뭐 해가 지니 날씨가 추워졌어요.
자연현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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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가을이 되니 낙엽이 떨어졌어요. 보면 이렇게 버스에서 딱 내리는 것처럼 한순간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되게 타이밍 되게 길게 뭔가 호흡이 길잖아요.
그쵸. 음, 음,
그런 경우도 as 쓰던데 하실 거예요. 근데 그때 쓰이는 as는 보통 어떤 식이냐면 원인 결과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보세요.
원인,
어, 가을이 되니 낙엽이 떨어졌고 해가 지니 날씨가 추워졌고 어두워지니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갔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낙엽이 떨어졌어. 음, 음,
원인 결과처럼 그렇게 되는 경우에 되게 timeline이 되게 긴 것처럼 뭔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때도 as를 쓸 수는 있어요.
음, 음, 그치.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로도 한번 해볼게요. 해가 지니 추워졌어요.
음, 음, 음.
과거처럼.
해, 해가 지니?
음.
그럼 as, as the sun set.
음. 음. 안 추워졌는데 추워진 것처럼 얘기하고 싶으면 지다. 어떻게 되다.
어, 되는 거?
어, 어.
그럼 become?
become 써도 되고 get 써도 되고.
말고 get?
어, become 써도 되고 get 써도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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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get을 써본다면
그럼 it get cold?
It got cold.
It got cold.
어, 그래서 as the sun sets, it got cold.
음, 음,
As the sun set, it got cold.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음,
He didn't look too fit as he left last night. He didn't look too fit as he left last night. He didn't look too fit as he left last night. He didn't look too fit as he left last night.
저희 이제 아이가 사춘기에 접어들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가 사춘기에 접어드니, 음, 접어드니 얘기를 많이 안 하더라고.
음, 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음, 음, 음.
사춘기, pu로 시작합니다.
Pu?
음, puberty.
Puberty.
음, puberty가 사춘기예요.
Puberty. 응.
Puberty. 근데 사춘기를 겪는다고 할 때 사춘기를 통과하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럼 through, through, go through.
어, 그럼 동사는요? Through는 동사가 go through.
응,
그러면 요새 있는 일처럼 해볼게요.
응,
걔가 사춘기를 계속 겪으니까 까지 해보세요.
응. 응. 그럼 as as he goes through the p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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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berty.
음. 음. The pu, puberty. 음. 그래서 as he goes through puberty, as he goes through puberty 하니까 걔가 말을 많이 안 해.
음. 응? 그러니까 어 말을 많이 안 해?
음.
He doesn't talk
음. 많이.
much.
그치. He doesn't talk much.
음.
그래서 as he goes through puberty, he doesn't talk much.
음. 음.
As he goes through puberty, he doesn't talk much.
Puberty. 음.
Puberty가 되는 거죠.
글쓰기를 바탕으로 한 영문법 reading 수업. 수지 세가영 에듀센터에서 배워보세요.
While은 제가 말했듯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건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버스를 기다리면서 책을 읽었잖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럼 버스를 읽는 것, 기다리는 것도 계속 하고 있지만 동시에 기다리는 동시에 나도 책도 계속 읽는 거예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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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슷한 길이의 것으로. 그러면요.
그러면은 while I was waiting the bus, I read the book.
음흠. 음흠. 음. 그쵸? 그래서 as I was waiting for the bus, 어, I read a book.
음, 음,
As I was waiting for the bus, I read a book.
음,
As I was waiting for the bus, I read a book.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내가 버스 기다리면서 책 읽었잖아.
책 읽었잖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그 책 읽은 거마저도 내가 버스 기다리는 동안 책을 읽고 있었잖아.
음,
그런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책을 읽고 있는데 라는 느낌으로 하고 싶으면 뒤에도 또 한 번 빙를 또 써줘도 됩니다.
어, 그치.
While I was waiting for the bus, I was reading a book.
음, 음,
이렇게 해도 돼요. 어, 근데 느낌의 차이는 나 그냥 책 읽었잖아가 아니라 내가 책을 그때 읽고 있었거든.
어,
그런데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더 현장감 있는 것처럼 계속 뭐고 하고 있었는데 같이 표현해 주려면 그렇게 양쪽에 다,
음, 어허. 아, 앞에도 was waiting for 써도 뒤에도 reading 써도 된다는 거지.
음, 음, 다 써도 돼요.
어, 동시에.
네, 어떤 느낌으로 전달을 할, 할 거냐에 따라 시제가 달라지는 겁니다.
음, 음,
While I was talking to Jack, you were talking to him. While I was talking to Jack, you were talking to him. While I was talking to Jack, you were talking to him. While I was talking to Jack, you were talking to him.
물이 끓고 있는 동안 어, 어, 내가 야채를 썰고 있었잖아, 썰었잖아.
음, 음,
이렇게 얘기하려면요.
음. 불이 끓고 있는 동안 야채를 썰었잖아.
음,
그러면 while the water was boiling, boiling, I 썰다고 slice the vegetable.
was boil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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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었다고. 어, 맞았어요. 그래서 as the water was boiling, 물이 끓고 있는 동안 I sliced vegetables.
음, 음,
Uh, while the water was boiling, I sliced vegetables. As the water was boiling, I sliced vegetables. 할 수 있는 건 거예요.
음, 음,
I had a muffin while I was waiting. I had a muffin while I was waiting. I had a muffin while I was waiting. I had a muffin while I was waiting.
이런 식의 이제 느낌인 건데 as랑 이제 while을 되게 비슷한 앞머리를 넣어서 비교를 한번 해드려 보려고 되게 비슷하게 문장을 하나 만들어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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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이 어떻게 시작되냐면요.
음,
내가 집을 나가면서, 그러니까 외출하려고 집을 나가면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as로 해보면
그럼 as I was leaving the house.
음흠, the house. While로 해보면 음,
While 그럼 while I was leaving the house.
was 음, 그치.
음,
그런 식으로 또 뭐뭐 하면서는 as가 될 수 있고 while이 될 수 있어요.
음,
그런데 as가 될 것이냐 while이 될 것이냐는 뒤에 어떤 행동이 이제 곁따라 나오는 행동이 계속 같은 느낌으로 계속 진행이 되는 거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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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 내가 집에 나오면서 헉, 맞다, 나 핸드폰 안 가져왔지? 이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
음, 음.
이러면 as일까요? while일까요?
그러면 as.
맞아요.
내가 집을 막 나서, 나서는데 어, 그치.
근데 딱 생각이 나는 거야. 잠깐.
아주 잠시. 그럼 as.
음.
근데 이번에는 내가 집을 나서는데 아, 옆집 사람이 계속 떠들고 있더라고. 그러면 while.
While. 음.
내가 이렇게 나서고 있는데 걔는 계속 떠들고 있는 거야.
네. 계속해서 떠들고 있어.
그럴 때 while.
음.
좀 비교가 되시겠나요?
네. 네네네.
네.
음.
많은 분들도 이렇게 비교가 잘 되시길 바라면서
음.
Bobby died while he was packing. Bobby died while he was packing. Bobby died while he was packing. Bobby died while he was packing.
이렇게 차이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while과 as가 헷갈리는 이유는 while은 함께 일어나는 일이 거의 동시에 길게 일어날 때도 쓰지만 짧게 끝내는 일에도 모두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While I was cleaning, I found this. While I was cleaning, I found this. While I was cleaning, I found this.
오늘의 강의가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
음.